기억력 감퇴와 치매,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고요? 아닙니다. 뇌 노화의 3분의 2는 생활습관으로 결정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뇌를 위한 12가지 팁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코코넛 오일을 드세요. 중쇄중성 지방은 케톤을 만들어 뇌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둘째, 설탕과 과당을 줄이세요. 특히 가공식품 속 숨은 당을 주의하세요. 셋째, 비타민 D를 최적화하세요. 신경세포 회복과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공복 인슐린 수치를 5 미만으로 유지하세요. 운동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다섯째, 고품질 오메가3를 섭취하세요. EPA와 DHA는 뇌 염증과 세포 손상을 막습니다. 여섯째, 비타민 B12를 챙기세요. 매일 1000m 설하정이나 액상 형태가 좋습니다. 일곱째, 엽산을 함께 섭취하세요. 케일, 시금치를 스무디에 넣어보세요. 여덟째, 수은과 알루미늄을 피하세요. 아말감, 발한 억제제, 논스틱 팬을 주의하세요. 아홉째, 은행나무 추출물, 인지 기능과 사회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됩니다. 열째, 블루베리를 드세요. 안토시아닌이 신경을 보호합니다. 열한째, 매일 뇌를 도전시키세요. 퍼즐, 악기, 새로운 언어 배우기 모두 좋습니다. 마지막, 특정 약물을 피하세요. 항콜린제, 일부 수면제, 스타틴 계열 약물은 치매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뇌는 평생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1분 기능의학 몸과 뇌를 읽는 시간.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